해뜨는 서산의 운동 맛집 부춘산 산행로들의 안전을 위한 대책 육십 초 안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심 한가운데 자리한 시민들의 힐링 명소 부춘산, 정상에 오르면 서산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이죠. 그리고 황토길과 다양한 운동기구가 갖춰져 있어서 가볍게 산책하거나 운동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하지만 야간에는 조명 부족으로 어둡고 무섭다는 시민들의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산시는 지난해 십일월부터 부춘산을 더욱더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대책을 추진해 왔습니다. 먼저 등산로 네 곳에 씨씨티비 기능이 탑재된 스마트폴을 설치했습니다. 이 스마트폴은 가로등뿐만 아니라 비상벨 그리고 실시간 영상 모니터링 기능까지 갖춘 지능형 안전 인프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사고나 범죄가 발생하면 도시안전통합센터와 즉시 연결돼서 긴급 대응도 가능합니다. 시월 중순까지 모든 설치를 완료하고 지금 시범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야간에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부춘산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서산시는 촘촘한 안전망을 구축해서 안전 사각지대가 없는 해뜨는 서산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